벌써 한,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월 한 오만 원까지는 <laughs> 지금 이제,
그죠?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그 쉽게 벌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제는 그냥 블로그가 자고 일어나면 돈을 벌고 있습니다.
예. 이야, 얼마나요?
네. 어, 그거는 저는 지금 사실 그런 어떤 그 애드포스트도 잘 버는 사람들은 되게 많이 벌어요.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키워드를 상업적인 키워드보다는 되게 일반적인 일상 키워드가 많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 광고비가 높은 키워드가 많이 안 잡히니까 어, 지금 수익이 한 달에 한 칠만 원?
아, 어.
이거밖에 안 나와요.
우와, 칠만씩 나와요?
네, 그래도 핸드폰 요금 정도?
야, 전 소원이 없겠다. 어. 아, 저는 그거 이제 애드포스트 그거 이제 등록 딱 되고 나서 목표가 한 달에 만 원.
네.
예, 예.
아, 만 원 이상은 분명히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그 만 원 가지고, 아, 그래요?
네.
우와, 됐다.
그러니까 제가 평균적으로 볼 때 그냥 치킨값 정도는 나오더라고요.
속도. 예, 예. 그래요?
네.
오. 그러면 이제 블로그와 이제 에스엔에스로 이제 수익 내는 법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음, 애드포스트 있고, 제휴 마케팅 있고, 또 있어요?
네. 네.
또? 음.
공동구매 같은 것도 있는데요.
아, 공동구매?
이제 뭐 인스타 샵이라든지 블로그 샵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사실은 블로그를 어느 정도를 잘 유지하고 노출을 잘 시키잖아요.
음, 예.
그러면 공동구매를 할 수 있는 업체에서 알아서 제안을 막 줍니다.
아, 먼저 연락을 주는 거예요, 블로그로?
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먼저 직접 제안해서 공동구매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오, 오, 우와, 오,
다 이제 역으로 다 제안을 주셔서 했었는데 그동안 되게 성공적으로 많이 팔아봤던 거는 뭐 에그메이커, 이제 계란 삶는 머신이죠.
에그메, 계란 삶는 머신.
네, 그런 거는 몇천 개 팔아봤고요. 그리고 뭐 청소기, 뭐 미국 청소기 그런 거는 뭐 백 대 한정 판매 이러면 뭐 다 팔아보고 뭐 이렇게 약간 완판했던 경험들이 되게 많아요.
우와, 예, 이야, 오,
근데 그런 것들이 그냥 가만히 있, 있으면 이제 제안이 들어오고 만약에 내가 원하는 물품이 있으면 사실 지금은 이렇게 셀샵이라고 해서 되게 세포샵, 이제 작은 규모의 일 인 샵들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음, 음, 어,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공동구매를 하는 것들이 되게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오,
그래서 내가 어, 나 이 제품은 진짜 팔 자신 있어. 나 이거 있으면은 나 진짜 돈 벌 자신 있는데 이 사람 거 물건 받아오면 나 정말 잘 팔 자신 있는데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어,
그러면 제안해 보세요.
아, 그 회사에다가 연락해서, 오,
네, 직접 제안해도 그렇게 실제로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이야,
그래서 저는 직접 제안해 본 적은 없지만 저도 이제 인터넷에 그런 자료들 서치를 하다가 어떤 한 분을 알게 됐는데 그분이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샵을 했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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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 되게 예쁜 그 외국에서만 볼 수 있는 희귀한 그런 아이템을 이제 공구를 해가지고 유아용품인데 그게 수입을 한다, 한다고 자기가 직접 연락을 한 거죠.
음, 어,
그래서 이제 미국 거였나 그랬어요.
음, 어,
그래서 영어를 잘 하시는 분이라 그게 되게 희귀한 아이템이고 사람들한테 되게 예뻐서 마음에 들었던 거죠.
음,
그래서 엄청난 판매고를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네.
야, 근데 왜 나, 나는 연락 안 오지?
기다려보세요. 그리고 이런 거 꼭 있어요.
예, 예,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왜 처음부터 블로그로 수익화를 하면서 시작했거든요.
음,
저는 처음 스타트를 이제 이천십 년, 십일 년 정도에 블로그를 했는데 그때부터 저는 블로그를 세일즈 블로그로 했어요. 그래서 물건을 파는 공동구매 블로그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유통하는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제 블로그 노출이 많이 됐었겠죠.
오, 음, 음,
그러니까 더 이제 유통이라든지 뭐 공동구매에 대한 부분의 제한도 많았고, 네, 그래서 이제 기회를 많이 얻었던 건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전문 분야를 가지고 꾸준히 그쪽을 운영을 했어요.
음, 오, 어, 음, 아,
그러면 그거랑 관련된 아이템이 아니고서는 제한이 오기가 힘들죠.
예, 아, 어,
네, 그런 것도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수익화 모델을 가져가고 싶다면 어떻게 보면 세컨 블로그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런 약간 세일즈 블로그나 유통이나 어떤 공부나 이런 뭔가 나의 커리어와는 상관없는 진짜로 그 디지털 노마드로서의 약간 엔잡러로서 또 다른 투잡을 가지고 운영하는 하나의 또 다른 자아를 만드는 거죠.
어, 음, 아, 어, 예, 아, 아,
그렇게 해서 운영하시는 것도 현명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아, 이거 얼마 전에 이제 인스타그램 이렇게 딱 보다가 이제 어떤 분이 장갑을 공동구매를 하더라고요. 골프 장갑을.
네. 네.
예. 근데 평소에 이제 제가 이제 골프샵에 가서 사는 가격보다 더 싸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야, 나도 이런 거 잘 팔 수 있겠는데 이제 그런 게 다 이제 그런 거네요.
음. 네.
근데 이제 이게 뭐 다 똑같진 않겠지만 보통 이제 그런 거 팔면 한 얼마나 줘요? <laughs> 예, 수익이.
수익이요. 아, 되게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수익은 보통 어떻게 주냐면 블로거한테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 약간 관례예요.
예. 예. 음. 아, 가격에?
네. 네. 그래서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는 일은 그냥 리뷰를 올리고 그리고 나서 주문이 들어오면 그냥 엑셀 파일에다가 택배 정보 적어서 이메일 보내는, 하루에 정말 오 분도 안 걸리는 투자를 하고 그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를 받는 거거든요.
응, 응, 응. 어, 어, 어. 야, 저는 엑셀부터 좀 배워야 되겠네.
그리고 그 모든 어떤 배송이라든지 씨에스 관리라든지 네, 그런 모든 것들은 그쪽 공장에서 다 책임을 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되게 그 쉽게 벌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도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오. 근데 이제 그게 공동구매가 조금 생뚱맞은 거 하면 좀, 좀, 사람들, 이미, 그쵸, 이미 손상되고 사람들이 안 살 것 같아.
이미지 손상될 수 있죠. 네.
왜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골프 프로야.
그쵸.
그러면 이제 골프 용구 같은 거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잖아요.
괜찮죠. 그쵸.
예.
신뢰가 가니까. 네, 부자수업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채널도 많이 놀러오세요. 실제로 저는 최근에, 어, 제가 그 디지털 노마드니까 항상 이렇게 목이 결리고 막 손목 통증 오고 이런 게 있잖아요.
오, 응, 음. 아, 예, 예.
자세가 안 좋으니까 약간 이렇게 꾸부정한 자세로 노트북을 오래 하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어깨랑 이런 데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노트북을 세워놓는 거치대를 제가 쓰는 사진을 여러 번 이제 올렸던 적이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그거를 뭐 어떤 판매 목적이라거나 아무 그냥 사심 없이 그냥 제가 그런 사진들을 계속 올렸는데 사람들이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예. 오, 응, 어. 아, 그 뭐냐.
네, 세인 씨 거기 노트북 올려놓은 그거 뭐예요?
어,
그 제품 뭐예요?
어,
나 궁금해요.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게 궁금해하는 거라면 이거는 니즈가 있다. 그리고 내가 또 엔잡러의 디지털 노마드니까 내가 소개를 하면 조금 근거가 있겠다.
아, 어, 어,
그래서 그거를 쿠팡 파트너스에 올린 거고, 아까 보셨던 그런 수익 창출을 한 게 그렇게 하나의 포스팅이지만 내가 그동안 해왔던 어떤 그런 그 나에 대한 이미지와 잘 맞는 결의 제품을 선택한 거는 있죠.
어, 음. 쿠팡 파트너스요?
네.
어, 그거 어렵지 않나요? 하기?
정, 정말 쉬워요.
정말 쉬워요?
네.
어,
그냥 쿠팡 회원 다 하시잖아요.
예, 어, 어.
쿠팡 아이디만 있으면 쿠팡 파트너스 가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거기에서 똑같이 쇼핑 링크처럼 상품을 검색할 수가 있어요.
아, 예.
그러면 검색을 해서 거기 상품의 링크를 복사해다가 그 링크를 사람들한테 뿌리면 돼요.
이야, 그럼 돈 줘요?
돈이 나오더라고요.
야, 돈 벌기 쉽네. <laughs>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잘못 살아왔네. 왜냐면 저도 이제 그 주변에서 제가 이제 나이에 비해서 좀 피부가 좀 좋다고 화장품 못 쓰냐고 엄청 물어봤거든요.
<laughs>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화장품을 그냥 내가 이제 그냥 캡처해서 요, 요 화장품이야 네이버 거기에 보면 스토어에 있잖아요.
보내주고. 네.
그래갖고 이거 찍어서 이거야 꼭 써봐봐. 한 달 만에 너 여드름 있는 거 싹 없어질 거야.
아,
내가 보증할 거야. 만약에 안 없어지면 내가 돈 변상할게. 어, 그래갖고 이렇게 계속 보내줬거든요. 그리고 뭐 이제 막 목 잘 안 쉰다 그랬더니 어떻게 하냐.
네. 네.
그래서 프로폴리스 먹어서 그렇다고. 이거 어떻게 어디서 사?
어. 음.
물어보면 그냥 거기 업체 전화번호 넘겨서 전화해봐 이랬는데 그냥 쿠팡, 아, 쿠팡 파트너스로 링크만 딱 걸면 아, 하다못해 어?
그걸 쿠팡 링크로 했었어야 했는데. 그걸 제휴 마케팅 링크로 했어야 되는데.
우리 애기 기저귀 이거 한 이, 이틀치라도 벌었을 텐데.
<laughs> 벌었겠다. <laughs> 맞아요.
야, 오늘 진짜 오시기 잘했다.
근데 지금 재미있는 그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예.
나는 그런 가치 있는 정보가 없어.
어, 어, 어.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야. 뭐 남들이 나한테 궁금해하는 것도 없어.
음, 음.
근데 지금 같은 그런 게 모든 콘텐츠예요.
그러네. 야, 근데 저한테는 물어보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네.
예, 예, 왜냐면 제가 이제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예, 관계를 좀 잘 맺는 편이고, 그냥, 그러니까 사람들이 물어보면 나는 그냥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이제 손목 얘기도 잠깐 하셨는데, 제가 우리 애기, 이 기저귀 갈고 이제 애기 싸면은 이거 씻어줘야 되니까 애기를 이렇게 하도 많이 드니까 진짜 손목 터널 증후군인가?
네. 어, 진짜 아프죠. 네.
예, 그게 걸린 거예요. 이게 손목이 나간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걸 정형외과 갔더니 뭐 스테로이드 맞아야 된다 그러고 막 잘 안 낫는데 안 나요.
음.
그래서 그 스테로이드 주사를 안 먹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주변에다 물어봤더니 한의원 가서 침을 맞으면 이게 난다는 거야.
와.
그 한의원 가갖고 진짜 고쳤어요. 그 얘기를 하니까 그쵸 그쵸 다 물어보잖아요.
와. 나도 갈래, 나도 갈래. 어.
그래갖고 거기도 이제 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소개만 하고 전화번호 넘겨줬어.
예.
야, 한의원도 쿠팡 파트너스 가입하라 그래갖고 그거 넘겨야 되겠네.
<laughs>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네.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뭐 지인분들이 이제 물어보는 거를 내 경험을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이제 중간에 이제 쿠팡 파트너스를 통해서 넘기면 쿠팡도 좋고 그 업체도 좋고 소개한 저도 좋고.
음, 그럼요.
야, 쿠팡 파트너스 이거 바로 좀 해봐야 되겠어요. 예, 예.
네, 바로 할 수 있는.
예, 벌써 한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월 한 오만 원까지는 <laughs> 지금 이제 아, 벌 수 있을 것 같아.
네. 그죠? 이제는 벌 수 있을 것 같은 게 머릿속에 그려지셨죠?
예, 예. 또 뭐가 있어요? 또. 아, 이거 궁금해지네.
음, 어, 아시다시피 이제는 모든 뭐 사람이 모이는 게, 특히나 다수가 모이는 게 힘들어지는 시장이 됐어요.
예, 예, 어, 어.
근데 이제 사람들은 그러면 그럴수록, 왜 옛날부터 그렇잖아요. 하지 말라 그러면 그렇게 하고 싶어.
맞아, 맞아, 맞아. 예.
그게 뭐냐면